살짝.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밥은 요게 이게 녹두 찰밥이거든요.
예. 예.
이걸 그냥 드셔도 되고 밥만 떠서 옆에다가 살로 놓으면 먹는 동안에 퍼지면 예, 죽처럼 그냥 드실 수 있어요.
예. 아, 그렇게 먹으시면
녹두 찰밥.
예.
이야. 오품닭입니다. 오품닭.
예, 오품닭. 오가피를 품은 닭.
오품닭.
네, 오가피를 품은 닭입니다. 여기가.
오늘 오가피를 품은 닭, 오품닭을 먹어보겠다. 이곳은 거제 양화 오가피를 품은 닭이다. 양화 오가피 힐링 가든에 왔다. 반찬이 하나같이 다 맛있겠다. 오가피 김치, 오가피 장아찌, 부추, 그리고 직접 담은 김치, 그리고 신기한 이게 가지고추라고 한다. 고추가 특이하다. 지금이 딱 제철이다.
가지고추.
맛있겠다. 오늘 오품닭 먹고 힘 좀 써야 되겠다.
<laughs> 힘 좀 써야 되겠네, 진짜.
오품닭 기가 막히다. 색깔부터 남다르다. 오품닭을 먹으면서 직접 담은 오가피주를 한 잔 마셔보겠다. 아, 이야, 아까워서 잘게 잘게 비워 마셨다.
끝내주네.
또 땡긴다. 또 마셔야 되겠다. 이거는 오가피주다. 야, 이거 기가 막히다. 정말 맛있다.
호호, 막힌다.
오품닭이 이리 생겼다. 오가피 김치다. 와, 이 사람이 누구냐? 고대박이다.
너무 맛있다.
아, 고추가 특이하게 생겼다. 피멍이 든 것처럼 생겼다. 한번 비어 먹어보겠다.
아니, 고추가 엄청 실하네.
기가 막힌다.
엄청 실해.
고추가 가지처럼 생겼다.
이 고추는 어떤 고추인가 한번 먹어보겠다.
그네. 고추인데 확실히.
아, 야, 정말 뭐 아삭아삭하다. 뭐라 표현할 방법이 없다. 자, 앙!